소름 끼치는 출연료를 받는 마블 배우는 누가 있을까요? 캡틴 마블부터 더 마블스까지 브리 라슨은 500만 달러를 유지하고 있으며 엄청난 인기에도 불구하고 조시 브롤린은 엔드게임에서 650만 달러, 베네딕트 컴버배치는 750만 달러에 그쳤습니다. 공동 주연을 맡은 폴 러드와 에반젤린 릴리는 사이좋게 앤트맨 3에서 800만 달러를 찍었으며 톰 히들스턴은 목이 졸려 사망하는 조건으로 인피니티 워에서 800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캡틴 4에서 첫 주연을 맡은 앤서니 마키와 노웨이홈에서 톰 홀랜드는 각각 1000만 달러, 악역이지만 높은 인지도와 커리어로 인해 케이트 블란쳇과 크리스천 베일 역시 1000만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핑거 스냅을 하는 조건으로 마크 러팔로우는 1500만 달러를 받았으며 제레미 레너와 크리스 프랫 역시 동일한 1500만 달러, 전신 노출을 조건으로 2000만 달러를 받은 크리스 햄스워스를 비롯해 아메리카 S를 자랑한 크리스 에반스와 엑스맨의 간판 휴 잭맨 역시 2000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레이놀즈는 각본에 참여한 덕분에 데드풀 3에서 2500만 달러 이상을 받았으며 안젤리나 졸리는 조연임에도 3350만 달러를 찍으며 여배우 탑을 찍는가 싶었지만 스칼렛 요한슨이 디즈니와의 소송을 통해 블랙 위도우로 4천만 달러를 받으며 추월했습니다. 로다주는 시크릿 워즈와 둠스데이로 3억 달러 이상을 계약하며 넘사벽 개런티를 자랑했는데요. 무엇보다 I am Groot 세 마디로 1500만 달러를 받은 빈 디젤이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